우리가 보통 이제 지금을 소셜미디어 시대라고 하는데 우리가 지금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학교에서 지금 가르쳐주고 있나? 너네가 지금 역사 배운 정도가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삼국시대, 그 다음에 뭐 고려 조선에서 우리나라 넘어온 것까지 배웠을 거야. 옛날로 돌아가보면 구석기 시대는 가내 수공업이라 해가지고 본인들이 채취하고 만들고 해서 모든 거를 가족들이 만들어서 썼었잖아. 그러다가 1784년도쯤에 이제 증기기관이 개발되면서 이제 1차 산업혁명이 일어났어. 그 다음에 100년 정도 지나가지고 이제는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체제가 만들어진 거야. 전기도 발명되고 하면서. 그러고 나서 또 100년 정도 지나가지고 뭐가 발명됐냐면은 컴퓨터가 발명되기 시작했어. 컴퓨터가 발명되면서 이때부터는 또 엄청나게 빠르게 진화되면서 지금 시대에 이제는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등이 나오면서 우리는 이 시대를 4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하는데, 사물인터넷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어렵잖아. 그럼 이걸 쉽게 생각하려고 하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딱 눈을 떠. 눈을 뜨면은 침대 바로 밑에 TV가 있거든? TV한테 딱 얘기를 해. 진이야, 오늘 날씨 어때?
와, 지니, 기가지니.
진이가 오늘 날씨는 이렇고 오늘은 뭐 흐리고 어쩌고 얘기를 해줘. 그러면은 비 온다 생각 들면 오늘 일정 또 이렇게 준비하고 하거든. 또 우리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또 휴대폰으로 집에 있는 거 냉장고라든지 전기라든지 다 조작이 가능하잖아. 그걸 우리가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거든. 갑자기 궁금해졌다. 보통 요즘 집에서는 그 인공지능 스마트 TV 다 쓰지 않아? 요즘은?
네.
지금 시대가 이렇게 바뀌면서 보면은 우리가 흔히 실제와 가상이 공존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2011년도에 이런 신문기사가 나왔었어. 스마트폰으로 사라지게 될 10가지. 이건 10년 전 기사야. 10년 전 기사. 보면은 MP3 플레이어가 사라진다고 했어. MP3가 뭔지 알아?
몰라요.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는 전부 다 음악 듣는 거를 따로 저장 장치가 있었어. 그거를 이제 따로 듣고 했었거든. 그리고 또 게임기가 따로 있었어. 휴대용 게임기를 들고 다녔었고.
닌텐도 같은.
그거를 이제 좀 자그만하게 만들어가지고 쓰는 게 있었고, 그리고 디지털 카메라가 조그만한 소형이 있었거든. 지금 이렇게 영상 찍는 거 이런 거 말고 좀 작은 거 있었고, 뭐 음성 녹음기도 따로 있었고, 내비게이션이 진짜 그 당시에는 요즘은 휴대폰으로 티맵하고 카카오 내비 이렇게 하잖아.
안녕하세요.
근데 그 당시에는 내비게이션이 엄청 아이나비라고 해서 많이 팔렸었거든. 근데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이 모든 것들이 사라질 거라고 했었는데 웬만한 건 다 사라졌어. 요즘 종이지도 쓰는 사람도 없고 전화번호 안내 서비스 책자 보는 사람들도 없고, 앞으로도 이제 4차 산업혁명이 가속화되면서 많은 것들이 바뀌어갈 거야. 우리 친구들 이거 다 알지? 이게 뭐야?
네. 페이스북, 인스타, 트위터.
이건 뭐야? 얘 뭐야? 구분이 돼 있어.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구분돼 있어. 10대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페이스북인데 이게 맞아?
아니요. 인스타는.
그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30대야. 30대인데 선생님은 인스타를 많이 하거든. 근데 지금 평균적으로 우리나라 보면 페이스북을 가장 많이 한다고 돼 있고, 그 다음에 10대들이 인스타, 그 다음에 트위터라고 돼 있는데 여기 뭔가 하나 빠져 있는 것 같지가 않아? 그지? 유튜브가 빠져 있지? 유튜브를 한번 살펴보면은 압도적으로 1등이야. 유튜브가 1등을 하면서 또 많은 초등학생들이 꿈꾸는 게 있어. 뭘까?
유튜버? 크리에이터?
그치. 요즘 초등학생들한테 꿈을 물어보면은 1위가 운동선수, 뭐 손흥민처럼 되고 싶다. 추신수처럼 되고 싶다. 그리고 선생님이 되고 싶다. 그리고 4위가 의사, 그리고 5위가 요리사. 근데 이렇게 꿈을 꾸게 된 이유가 뭘까? 이게 우리나라에서 현재 지금 구독자 순으로 따져본 거거든, 유튜브. 근데 이렇게 월에 많은 돈을 번다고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크리에이터를 꿈꾸게 된 거야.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이렇게 크리에이터가 돼서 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고 많은 돈을 벌려고 하면은 남들보다 뭔가 좀 자극적인 거 혹은 재밌는 걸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 크리에이터들 중에 나쁜 크리에이터들이 생긴 거야. 아, 이런 일이 생기거나 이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보지 않을까 싶어서 가짜뉴스를 만들기 시작한 거야. 여기서 가짜뉴스 하나 만들어 볼까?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다음 달에 초등학생 한 명을 유튜버로 만들어준대. 그럼 진짜 가짜나. 그러면 친구들한테 막 얘기를 하겠지? 그럼 누군가 준비를 하겠지? 근데 그게 가짜뉴스였던 거야. 그럼 그걸 준비했던 친구 같은 경우 얼마나 허탈하겠어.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해로운 정보를 이익을 위해서 유포하는 것을 우리가 가짜뉴스라고 하는데 뭐 많았어. 방탄소년단 V 같은 경우에는 뭐 테마거리를 만들려고 했다.
옛날부터 가짜뉴스 있었어. 람세스와 히타이트 제국이 전쟁을 벌였었어. 이 당시 엄청 치열했지. 전쟁을 벌이고 나서 치열한 접전을 펼치다가 서로 평화협정을 맺었어. 평화협정이라는 것은 우리 그만 싸우자. 그만 싸우고 우리 각자 나라로 돌아가서 이제 우리 국민들을 챙겨보자 라고 했는데, 람세스 돌아가서 벽화에다가 어떻게 했냐면은 압도적으로 이긴 걸로 신전의 벽화에 그려놨어. 이거는 가짜뉴스지. 왜 이렇게 했을까? 이렇게 해야지만이 국민들은 우상화시키고 말을 더 잘 들을 것 같으니까. 그럼 그 국민들은 그렇게 알고 살아가는 거야. 히타이트 제국은 우리보다 훨씬 더 아래다 이러면서. 되게 쉬운 거 선생님이 하나 알려줄게. 서동요 알지? 서동요.
네.
서동요 같은 경우에는 백제시대의 무왕 되게 유명했잖아. 무력도 좋았고. 백제시대의 무왕의 어린 시절이 서동이었어. 서동이라면 그냥 쉽게 생각해보면 말을 캐는 어린 아이를 서동이라고 그 당시에 많이 했었거든. 이때 이 서동이가 한 얘기를 듣게 돼. 신라의 진평왕의 딸 선화공주가 엄청 예쁘다고 서동이가 듣게 되고, 서동이가 꾀를 내게 되지. 서동이가 아이들한테 노래를 가르쳐줘. 매일매일 밤마다 신라의 선화공주가 서동이를 찾아오네 라고. 그렇게 해서 이 노래가 흘러 흘러서 누구한테까지 들려졌냐?
선화공주.
궁궐까지 이게 들어가가지고 진평왕한테까지 들어간 거야.
우와.
그러면 이 진평왕 이 아버지는 어땠겠어?
짜증나죠?
화가 났겠지. 내 딸이 백제의 서동이를 만나러 매일 밤마다 간다고? 선화공주한테 너 나가! 라고 한 거야. 이 나가고 나서 서동이가 선화공주가 쫓겨나니까 찾아가서 제가 서동입니다 해가지고 선화공주를 데려가서 결혼을 했다는 이야기가 서동요지. 근데 어떻게 들어보면, 이렇게 들어보면 되게 아름다운 얘기 같지만 가짜뉴스지. 서동이는 선화공주랑 결혼을 하고 싶어서 본인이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본인이 취하고 싶은 걸 취한 거야. 옛날부터 이런 가짜뉴스들이 있었어. 그러면 한번 볼게. 가짜뉴스의 생산 배경이야. 우리 친구들은 트럼프를 아나?
네, 트럼프 알죠.
그지? 트럼프는 워낙 유명하니까. 트럼프가 미국 선거에 나왔을 때 교황이 트럼프를 지지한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교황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를 지지하면서 대선에 많은 영향을 끼쳤거든. 그래서 트럼프가 대통령 될 수 있는 거에 일조를 하게 됐는데, 근데 그게 가짜 뉴스였어. 실제로 교황은 트럼프를 지지하지 않았어. 근데 이 뉴스가 어떻게 만들어졌냐면은 마케도니아의 10대 청소년들이 재미삼아서 만든 거야. 본인들이 뉴스를 하나 만들면은 광고 수익이 많이 들어오게끔 하려면은 클릭이 많이 돼야 되는데 어떤 게 가장 자극적일까 생각을 하다가 아, 교황이 트럼프를 지지한다는 뉴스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하고 이렇게 만든 거야. 만든 게 전 세계로 퍼져나간 거지. 사실 확인도 안 된 상태로. 근데 이미 처음 들었던 사람들은 아, 교황은 트럼프를 지지하는구나, 이렇게 이어진 거야. 가짜뉴스는 이렇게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많거든. 그럼 이런 가짜뉴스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친구야?
가짜 뉴스가 있으면은 그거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렇게 잘 알고 판단을 해야 돼.
근데 그 판단하기 어렵지? 오늘 배워야겠지? 친구는?
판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지만 진실인지는 한번 확인을 해보고 뉴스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치. 한번 볼게. 흔히 미디어 literacy라고 요즘 교육을 많이 해. 그리고 이 비슷한 말로는 디지털 literacy가 있는데, 미디어 literacy라는 말은 1990년대에 탄생을 했고 우리가 이용하는 모든 미디어 매체를 통틀어서 얘기해. 제일 큰 집합이라고 보면 돼. 그리고 디지털 literacy는 2000년대에 탄생했고 SNS, 포털 사이트 등의 인터넷 매체로 보면 돼. 그러면 하나의 교집합으로 보면 되겠지, 작은 걸로. 그럼 미디어 literacy 무엇인가요? 미디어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대중매체들, 뭐 신문이 될 수 있고 뉴스가 될 수 있고 유튜브가 될 수 있고. literacy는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을 우리가 literacy라고 해. 그렇게 해서 대중매체를 읽고 이해하고 또 이거를 내가 따로 해석하고 쓸 줄 아는 능력을 미디어 literacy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이걸 한번 볼게. 세종대왕이야. 조선시대 때 한글이 창제가 됐잖아. 근데 우리가 역사에서 배울 때는 세종대왕이 학자들과 정말 오랜 시간 연구해서 한글이 창제되었습니다 라고만 배웠잖아. 근데 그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한글을 만들어지는 것을 반대를 했어. 왜 반대를 했을까? 쉽게 생각해 보면은 예전에는 우리가 조선시대 때 백성들한테 어떤 내용을 알리려고 하면 그때 인터넷도 없었어. 신문 기사도 없었어. 뉴스도 없었어. 어떻게 알렸었어? 퀴즈.
방!
그지?
아, 네.
벽에다가 이런 어떤 문구들을 붙여가지고 알렸었지. 그러면은 이거를 보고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구였어? 글을 아는 사람들만 그랬잖아.
네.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됐었냐면은 글을 아는 사람들만의 권력이 생기는 거야. 본인이 글을 딱 읽고 본인의 노비나 종이나 글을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본인이 유리한 쪽으로만 퍼뜨리는 거야. 글은 곧 권력이었거든. 그래서 세종대왕 같은 경우에는 한글을 창제를 해서 많은 나라의 백성들이 글을 알게끔 해서 이런 권력 아닌 권력을 나눠주고 싶었어. 그 당시엔 이거를 문자 literacy라고 하지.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능력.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 한글을 만들려고 하는 학자들을 죽이는 일도 생겼고, 왜냐하면 양반들은 기득권을 지켜야 되니까 그때는 되게 슬픈 일들이 많았어. 그 과정을 거쳐서 한글이 만들어졌던 거야. 지금도 마찬가지야. 미디어를 제대로 읽고 쓸 줄 모르면은 누군가에게 이용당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에 대한 판별력을 가져야 되는데 이게 어떤 화면일까? 퀴즈.
아, 저기 전자신문 그런 거 있는 거 보니까 살짝
네이버.
오, 정답!
응?
네이버에 뉴스를 클릭하면은 오른쪽 밑에 뜨는 화면이거든? 근데 이거를 아무도 몰라. 이게 뭐냐면은 언론에서 기사를 잘못 쓴 것들 있잖아. 그럼 고침 기사 모음을 눌러보면 이런 게 떠. 고침 기사 정정 반론 추후 보도 모음. 이게 오늘 아침 기준이야. 7월 29일 날 혹은 7월 23일, 7월 21일, 7월 20일에 이런 잘못된 기사들이 보도가 됐다고 그 언론사에서 바로 잡는다고 글을 올리는 거야. 근데 사람들은 그 당시에 이걸 읽었던 사람들이 이거 다시 체크해서 이걸 볼까? 처음에 잘못 쓰고 그랬던 가짜뉴스를 믿게 되는 거야. 뉴스라고 해서 네이버에 뜨는 모든 뉴스라고 해서 다 믿을 수가 없다는 거. 그럼 너무 어렵지. 아, 네이버 뉴스도 못 믿고 그럼 뭘 보고 이렇게 판단을 해야 돼요? 라고 묻는다면은 이렇게 우리는 가짜뉴스를 확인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들이 있어. 일단은 글이 자극적인지 확인을 하는 거야. 제목 자체가 너무 이게 클릭하고 싶은 제목들 있잖아. 그런 거는 대부분 가짜뉴스일 확률이 높고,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거, 제목만 보고 공유하지 않기. 요즘 보면은 어떤 기사든 어떤 글이든 제목은 어떤 A라는 내용인데 내용 같은 경우에는 A라는 내용이 아니고 B라는 내용인 거야. 제목하고 내용하고 다른 것들이 많거든. 제목만 보고 공유하지 않고 내용까지 보고 공유를 하고, 이거 같은 맥락 얘기야. 제목과 내용이 일치하는지 확인하는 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출처가 어딘지 확인하는 거. 보통 우리가 인터넷 기사를 보더라도 인터넷 기사 신문사들 중에 좀 유명한 데들 어디 어디 있어?
KBS, MBC, EBS.
또
아, SBS. KBS, MBC.
SBS, KBS, MBC.
JTBC.
JTBC도 있네.
연합뉴스.
연합뉴스도 있고. 보면은 우리 친구들이 얘기한 회사들이 되게 큰 메이저 회사들, 그지? 웬만하면 좀 믿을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의 언론 보도들은 웬만하면 거의 90%, 95% 이상은 믿을 수 있는데, 언론사들 같은 경우에도 그냥 돈만 받고 기사를 써주고 하는 C급의 그레이드의 언론사들이 많아. 그래서 그런 회사들에서 기사를 자극적으로 내보내는 것들은 가짜뉴스일 확률이 높거든. 그래서 항상 출처를 확인하고, 그리고 작성자가 누군지도 꼭 확인을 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썼나? 그리고 요즘은 인터넷에서 기사를 보더라도 그 기자가 쓴 글들을 볼 수가 있어. 이전에 이력들을 클릭을 해보면은. 그러면 이 사람은 오래전부터 이런 글을 썼고, 아, 이 사람은 댓글들을 보니까 괜찮은 기사만 썼던 기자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데, 클릭해봤더니 이 사람 글 쓴 게 지금까지 한 개도 없어. 근데 글도 되게 자극적이야. 그러면 가짜뉴스일 확률이 높다는 거지. 그리고 자료가 작성된 시기를 확인하는 거야. 이게 또 가짜뉴스를 사람들이 현혹시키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많이 하냐면은, 사실이긴 사실이야. 글을 올렸어. 맞아. 제목하고 내용 다 맞아. 근데 그 사실이었던 시기는 5년 전이야. 지금은 다른 얘기거든. 그럼 그 기자 입장에서는 왜 전 사실 올렸는데요? 이렇게 반박을 하는 거지. 근데 실제로는 그 기사의 기준은 5년 전이라는 거야. 그럼 지금이랑 맞지 않는 거잖아. 이것만 제대로 체크하더라도 가짜뉴스에 현혹되지 않는다는 거.
이렇게 선생님이 준비한 PPT는 끝났는데 이제 선생님이 해주고 싶은 얘기들 교육을 하면서 앞으로 이제 초등학생들이 이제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많은 뉴스, 기사들을 접하게 될 거야. 접하게 되고 그리고 학교에서 흔히 또 겪을 수 있는 게 누가 누가 그랬대, 누가 누가 그랬대, 누가 누가 그랬대, 카더라라는 걸 많이 듣게 돼. 그거를 이제 카톡으로 서로 야, 몇 반에 누가 뭐 누가 이렇게 했대. 이거를 단체방에 공유하고 이렇게 하게 될 거야. 어쩔 수 없어. 선생님도 어렸을 때 그랬었고. 내가 카톡으로 어떤 글을 공유하거나 혹은 SNS에 어떤 걸 올렸을 때 그 친구가 바로 옆에 있다는 생각으로 그 글을 쓰고 공유를 하다 보면은 많은 것들을 참게 되고 또 분별할 수 있는 능력도 키워지게 될 거야. 그렇게 하나하나 조금씩만 노력해 가면은 그게 나중에 다 나한테 복으로 돌아오거든. 그래서 그런 거를 하나씩 습관화시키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합니다. 할 수 있지?
네.
오늘 즐거웠어. 안녕. 안녕. 안녕.